안녕하세요. 해피보람입니다. 오늘은 알로카시아를 수술하고 물꽂이 했던 걸 보여드릴게요.
네, 알로카시아를 그때 말씀드렸었던 무름병 때문에요. 얘를 좀 잘라서 물꽂이를 다시 해서 뿌리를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너무 마음이 아프지만 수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메스. 보이시나요? 지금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요 부분이 지금 다 물러 있는 상태입니다. 요게 안 나오고 요 예쁜 하얀색으로 꽉 차 있는 부분이 나올 때까지 다 잘라야 되거든요. 근데 안 될 것 같죠, 왠지? 뿌리까지 다 물러진 것 같아요. 참 잘 컸는데. 저희 집이 비행기가 다니는 길이라서요. 좀 비행기 소음이 있어도 양해 부탁드릴게요. 너무 많이 물렀네요, 진짜. 언제부터 이랬을까요? 너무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, 지금. 뿌리 속까지. 네, 그럼 얘에게 희망을 걸어보고, 이파리 좀 조심해주세요. 네, 끝까지 가야 될 것 같다고 하시네요. 어떡해. 오! 오! 클린? 볼까요? 다행입니다. 그래도 요만큼은 살렸어요. 다행. 보이시나요? 이 처참한 현장이. 얘를, 네, 그래도 고맙다. 이 정도 살아줘서. 얘가 최근에 새잎을 내고 너무 좋았잖아요. 지난번에 여기 가지도 잘라서 말리고 있었는데, 네, 요만큼의 기대를 걸고 물꽂이를 다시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요 정도 할게요. 전 이만 갈게요, 여러분.
네, 그때 잘라서 이렇게 물꽂이를 한 알로카시아인데요. 지금 5일째 됐거든요. 네, 밑에를 좀 보여드리면요. 따단! 그때 여기가 아주 새하얗던 중간 가지였는데 여기 이렇게 지금 뿌리가 나려고 폼 잡고 있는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고요. 위에만 잠기게 이렇게 담가 놓고 여기를 봤더니 따단! 네, 새순이 나려고, 새 가지가 나려고 또 이렇게 꾸물꾸물 폼을 잡고 있죠. 대단한 아이입니다. 이파리도 기존 이파리들 다 지금 굉장히 싱싱하고요. 얘도 너무 예쁜 초록색. 그래서 앞으로 뿌리가 얼만큼 날지 모르겠는데 그 과정을 제가 조금 남겨서 여러분들께 또 중간중간 틈틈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. Thank you. I love you. Bye bye.